자, 현재 데모 버전이고요. 발매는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큐아이 챌린지. 일단 스토리 모드 이런 거는 막혀 있어가지고 뭐 챌린지인데 뭐 미션 하나씩 수행해서 나가는 것 같은데 십 일 안에 배달을 하면 된대. 재배에만 집중하거나, 음, 살짝 번역 이상하다. 챌린지 시작. 회전할 수 있고, 일단 튜토리얼만 잘 따라가봐. 작업자 한 명 고용, 고용합시다. 아, 자, 어, 스트로베리 상추 했으니까 요거 농부, 엔지니어. 아, 이거 다 고용해. 돈 많네. 자, 복도 만들기 어디 있어? 어, 여기 좀 친절하게 다 돼 있네, 이거. 긴 복도 어디다? 어, 여기 바로 붙는구나, 그냥. 자, 복도 하나 만들었지. 방도 만들어. 이 연구는 수준에 대해 잠겨 있다. 기본 방밖에 안 되네. 요렇게. 어, 산소 안정기, 온도, 습도. 어, 이거 하나씩. 아, 여기다가 또 해야 되는 거야? 산소 안정기 돌려봐. 여 벽에다 붙이자. 자, 습도도 놓고, 자, 요것도 놓고. 아, 안돼, 안돼. 어, 야, 여기 무슨 우주선 타고 왔나 보다. 얘네 생겼다, 사람. 이거 취소해. 그렇지. 자, 이것도 세 번째도 만들고. 파종기, 모종. 아, 이것도 뭐 종류가 있네, 이거. 아, 성공률도 있어? 수직 파종기. 시간이 많이 걸린대. 수동이고. 어, 나 요걸로 해, 요걸로 해볼래. 자, 모종 준비? 모종 준비는 뭐야? 심지, 수경 시스템. 요거 같은데? 이거는, 이건 또 따로 설정할 수가 있네. 야, 식물 키울 때 어떤 건 따뜻하고 서늘한 게 있나 보다. 그러니까 방마다 좀 바꿔서 좀 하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파종기가 필요합니다. 생산하라고? 아, 맞아. 요거랑 요거. 음, 여기 있네. 따뜻함, 습함, 산소 풍부. 이 세 개가 조건이 돼야지만 생산이 되네. 선택해. 필요한 재료. 자, 모종 선택했지. 이건 뭐야? 아, 흙. <laughs> 칼륨 조합. 이건 비료다. 생산 시작. 됐네. 아, 이거? 아, 이거 주문 또 해야 돼? 오십 개 해. 왜 안 되지, 이거? <clears throat> 응? 이것도 설마 와야 돼? 이쪽에 우주선이 와가지고 뭘 해야 되나 본데, 물건 같은 게 좀 바로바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 보니까. 자, 포장기도 필요하잖아. 이것도 좀 설치해주고. 재배기는 했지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그럼 이것도 하자. 상추. 시금치 말고 상추 또 선택하고. 아, 이건 또 서늘함이야? 이거는 방을 하나 더 해야겠네.
일단 게임은 약간 간단하긴 해요. 여기 무슨 뭐 박스가 생겼다. 이거를 사야 되는 것 같은데? 스트로베리 모종? 어디서 사? 이거 같은데. 시금치. 이거다. 이거, 이거 아까 백 개니까 백 개 살까? 이렇게. 아, 아, 여기 있다. 위에, 왼쪽 위에 도착 시간. 이거를 좀 땡겨봐. 시간을 일단은 좀 빨리 하긴 했는데 이게 몇 배인지 모르겠네. 어, 맞네. 우주선으로 뭐 배달이 온다. 어, 아, 여기다가 보관하는구나. 여기 창고네. 여기 다 있다. 아, 그래? 이거 없애자. 이거를 없앤 다음에 선택해. 서늘함 습함. 서늘하게 설정하고 습함하고. 음, 여기는 상추됐어. 그 다음에 요거 하고, 여기는 이제 딸기 해야지. 이거 하고, 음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자, 따뜻함, 습함, 산소 풍부. 여긴 더움이네. 이거를, 이게 좀 바뀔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보다. 오, 됐나? 된 거 같은데? 이렇게 하면? 오, 됐다, 됐다. 이제 돌아가는데, 생산 시작. 그래, 이것도 돌아간다. 볼까 이제? 어, 얘, 얘 심는다. 이거 봐봐. 음, 좋아 좋아. 자동 판매기? 충전기. 이런 종류의 방에는 못 넣는다는데? 방이 따로 또 있냐? 보자. 어? 이건 왜 안 되지? 일단 작업자는 에너지, 건강 및 행복 세 가지를 요구를 한대. 휴게실이 필요하대. 아, 휴게실 전용 그 방이 있어야 된다 이거. 까다롭네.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휴게실이 되는 거야. 자, 자 이렇게 하고 자동 판매기도 하고 아케이드 콘솔도 하고. 능률이 오르려면은 이게 장식이 있어야 된대. 자, 장식을 하나씩 해보자. 아, 정수기. 정수기도 여기다 하나 더 놔. 실험실을. 더 쉽게 일할 수 있는 식물 탱크래. 씨앗, 아, 이거 약간 필수로 지어야 될 게 있긴 있다 이거. 자, 요런 거를 좀 지어주고. 에너지 주문.
자, 업데이트. 어, 이제 튜토리얼은 끝났네. 큰 농업 타이쿤이 되십시오. 어, 뭔가 화성 같은 데서 농업하는 그런 게임이다. 그러니까 스크린샷 같은 거 보면은 약간 생존하는 느낌이 컸는데 그게 아니네. 온도 안정기 파손됐어. 어, 예, 파손됐네 여기. 알아서 고쳤네? 파손되면은 이게 멈추는구나. 주변에 있는 이런 거 돌 같은 거, 뭐 식물 같은 거 캐서 발전하고 뭐 그런 류의 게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. 그렇게 좀 디테일하진 않고 뭐 그냥 무난하게 즐길 그런 게임 같아요. 그래도 이제 가격이 문제인 거지. 한 만 원 정도? 그 정도면은 좀 즐길만 한 것 같아. 튜토리얼도 끝내고 나니까 뭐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. 메뉴도 그렇게 많이 없고 좀 게임 나와봐야 알겠지만 연구는 좀 막아놨네. 씨앗이나 이런 거 종류도 그렇게 많지 않아. 게임이 좀 단순하긴 하다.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. 게임이 깔끔하긴 하네. 그래픽도. 끝.